안녕하세요. 패턴 여왕입니다. 오늘 할 제도는요. 자, 이렇게 생긴 코트입니다. 바람막이 코트고요. 안감 없습니다. 가을에 간단하게 걸칠 수 있도록 작업을 했고요. 자, 여기 가오리 소매로 넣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조금 길어요. 그래서 견장 달았고 단추가 지금 숨은 단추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5개 더 들어가 있는 단추고요. 여기는 2cm 고무로 처리를 했고 여기에 2cm 입술해서 주머니 있습니다. 끈은 밖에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안으로 끈을 빼냈습니다. 제도 들어가겠습니다. 자, 원형이 준비되어 있어야 되죠. 패턴 여왕 002번 002번 보시면은 원형이 있고요. 길이는 얘네들 토탈 길이 100cm 했습니다. 저는. 그러면 뒷판부터 먼저 하죠. 뒷판부터 하는데 100cm 내겠습니다. 100cm 내시고 테두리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는 2cm씩, 여기에도 2cm 해서 목 팠습니다. 2cm 목 파시고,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소매 길이 하시는데요. 우리가 복숭아뼈까지 소매 길이를 내는데, 저 같은 경우 여기에서부터 소매 길이 내죠. 저는 55가 복숭아뼈까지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소매 55 내고, 얘는 복숭아뼈까지만 해서는 안 되잖아요. 겉옷인데. 그래서 3cm 여유를 더 주고, 그런 다음 고무 여유 2cm를 더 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2cm는 시접에서 제가 고무 여유를 더 줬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는 58입니다. 2cm 여기까지 하면은 60이 되겠죠. 그죠? 여기까지가 58. 여기에는 58cm 잡겠습니다. 직각으로 잡아 놓으시고요. 58cm 하시고 소매 9를 결정하는데 얘네들은 겉옷이라 18cm 했습니다.
점 찍으시고 가오리 소매라서 2분의 1선에 5cm 나옵니다. 5cm 나오면 별표. 얘네들을 연결을 하죠. 자, 이렇게 연결하신 다음 테두리부터 먼저 하시는 게 편해요. 그죠? 그러면 100cm, 여기가 5cm 같기 때문에 여기에도 5cm가 갑니다. 그런 다음 허리에서부터 마지막 길이까지, 허리에서부터 길이까지 몇 cm인지 해서 10% 또 나갑니다. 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60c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5cm 나가고 6cm가 나가서 전체 11cm 나갔습니다. 이렇게 연결하시고 이 선에 3분의 1, 여기에 1.5, 1.5가 들어가고 여기 사선 그으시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허리라인 선쯤에까지 해서 에스모드자 굵은 쪽 있어요. 자, 이렇게 곡선 처리 해주시면 됩니다. 테두리는 다 됐고요. 여기 있는 허리선 잡습니다. 길이가 좀 길고 좀 처지게 잡기 위해서 저는 3cm 내렸고요. 허리 라인에서 3cm 내려서 2cm 끈을 만들어줍니다. 2cm 끈 통로고요. 여기에 이 선 있죠. 지금 뒷판하고 있어요. 이 선을 하는데 견장 위치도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길어도 안 되고요. 자, 저는 요 목점에서부터 30cm를 잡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직각이 되게 해서 요렇게 선을 껐습니다. 그런데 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가 꼭 전부 다 30cm는 아니에요. 이거를 여기에서부터 30cm 잡아서 얘네들이 이렇게 몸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선에 몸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몸 밖으로 나오는 지점에 최소화 하는 제일 작은 센치를 해요. 저는 여기에서부터 30cm를 하니까 자, 이 점에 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15cm 했습니다. 자, 여기 요 모양이에요. 그죠? 선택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은 끝이 나고요. 앞쪽으로 오겠습니다. 앞쪽으로 오셔서 길이 내놓습니다.
길이 내놓으시면서 앞처진 분 3cm 따라오죠. 네, 여기 따라왔고요. 3cm. 자, 여기에서는 1cm가 올라갑니다. 여기에 1cm가 올라가서 기울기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에서부터 어깨선에서부터 1cm가 올라가서 그러면 요 점에서부터 55에 플러스 3cm가 되는 저는 58의 소매 길이를 냅니다. 뒷판 18cm 있기 때문에 앞판은 17cm 하시면 되고요. 2분의 1선, 여기가 허리라인입니다. 2분의 1선에서 5cm 별표 하나 잡으시고 그으시면 되죠. 밑면에서는 여기가 밑면이 돼요. 5cm 여기 5cm 간 것처럼 여기 5cm 가시고요. 뒷판이랑 똑같이 여기에 6cm, 전체 길이 11cm가 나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작업하시고 여기에서는 옆선은 여기지만 앞처진 분 얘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2분의 1선까지 이렇게 날려줍니다. 그러면 얘네들 날라가고 밑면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서도 3등분 하셔가지고요. 여기에 1.5가 올라갑니다. 별표 하나 잡으시고 요선 만들어지고 허리라인 정도까지 오셔서 곡선, 곡자로 이렇게 S모드자로 굴려주시면 되죠. 자, 하시고 여기에서 2cm, 여기에서는 2.5 목 파시고 단추분 1.5 냅니다. 앞으로 뒷판 데리고 오셔가지고 2cm 지점 요렇게 딱 맞는지 확인하시고 2점, 2점이죠. 자, 여기에서 30, 요 점에서부터 저는 30 했어요. 직각이 되게 그으시면 직각. 여기에서는 15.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테두리 완성이 됐죠. 그죠? 1cm가 맞는지, 여기 센치와 여기 센치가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중간에 센치 맞는지 확인하시고 곡선 모양 맞는지 확인을 합니다. 봉제가 돼야 되는 부분이라서요.
여기 저는 요만큼 이동해야 되면 살짝만 이동은 괜찮아요. 자, 요렇게 저는 이동이 돼야 되는 센치를 맞추다 보니 그러면 요 부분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허리 라인에서부터 끈 통로를 3cm 내렸어요. 그래서 여기 끈 통로는 될 건데 끈 통로에서 중간에 2cm 또 내립니다. 여기에서 허리 라인에서부터 3은 내려가지고 3은 내려야지 뒷판이랑 보시면은 뒷판 허리 라인과 3cm 내린 2cm 끈통로, 여기도 2cm가 끈통로가 되고요. 하지만 2분의 1선에서부터는 쳐져야 되기 때문에 2cm 내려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끈통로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에서는 2cm 내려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만들어지냐 하면 이 주머니 있는 데까지인데, 자, 주머니 먼저 잡아볼게요. 주머니는 이 여기에서부터 1cm 뒷백 하셔가지고 13cm, 밑으로는 14. 네, 이렇게 주머니 아웃 포켓이죠. 그러면 요 앞에 얘도 요 손까지, 주머니 여기까지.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 점에서부터 1cm 뒤로 간 다음에 13에 14입니다. 그러면 뚜껑은 1.5가 올라가는 이 지점에서부터 뚜껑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얘네들은 14에 5cm입니다. 이렇게 아웃 포켓 주머니는 만들어지고요. 밑에 있는 이 주머니는 이 허리끈에서부터 한 2cm 내려오시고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맞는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42에서 47 사이에 주머니가 맺히면 되는데 얘네들 지금 한 48. 예, 그래도 이걸 올릴 수는 없어요. 이 고무 끈통로 있는데 너무 가까운 건 안 좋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2cm 내려서 여기에서는 10 별표 하나, 기울기가 여기에서는 5 별표 하나, 얘와 얘는 17cm, 5cm, 얘네들은 4cm 해서 0.5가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사선이죠. 네, 이렇게 여긴 4cm, 여기도 점선 4cm 하시고 0.5가 안으로 들어와서 사선. 네, 요렇게 되는 주머니 뚜껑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안에 주머니는 요 안에 입술 있어요. 주머니 입술. 주머니 입술은 17 곱하기 2cm 폭입니다.
자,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안단 있어야 돼요. 안단은 이 점에서부터 8cm, 여기에서부터 중심에서부터 8cm 하셔서 안단 표시 다 하시는데 이 위에까지 합니다. 위에까지 안단 표시. 자, 우리 보통 안단 이렇게 표시를 했었죠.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직선 표시해서 안단 여기에서부터 8cm 잡아주시고요. 원래 본선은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토탈 안단이 9.5라는 얘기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에서부터 견장 달리는데요. 어깨선에서 3cm까지만 달리면 됩니다. 2cm 하시고 여기 삼각형 끝점이 어깨점에서부터 3cm까지 오시면 되는데 얘네들이 이면은 뒤에도 또 있기 때문에 이 견장의 폭은 4cm가 됩니다. 4cm 폭으로 잡아서 하시면 되고, 자, 입어서 왼쪽 편은 그냥 안단이 제가 여기 안단을 이렇게 달아서 떴어요. 안단을 달아서 떴기 때문에 그냥 뜨시면 되는데 입어서 오른쪽은 단추가 접고 접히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입어서 왼쪽은 11이 있어야 되지만 입어서 오른쪽은 17cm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할 경우에 이 앞부분에서 3, 3, 그 다음에 안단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라 버리시면은 이 부분 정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접고 접으신 다음에 목선을 재단할 수 있도록 처음 옷에 놓고 재단할 때는 이렇게 해서 넉넉하게 이렇게 그냥 재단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이 앞 단추분을 접고 접으신 다음에 정리를 하시는 게 나아요. 봉제편이 있으니까 보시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라 들어갑니다. 여기 센치 재시고요. 앞목은 여기서부터 끝까지 재셔야 돼요. 끝까지 다 재시고 뒷목, 앞목. 자, 이렇게 재시면 뒷목 여기 있고 앞목 여기에서 3cm 올라가고요. 점 하나 찍으시고 여기에는 제가 6.5를 했어요. 직각 직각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사다리 모양 만들어 놓으시고, 자, 여기에 반, 여기에 반에서 이 별표선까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센치와 요 사선 센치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조금 똑같아도 괜찮고, 이면에 직각이 되게 올립니다. 어느 만큼 올리냐 하면 6.5기 때문에 마이너스 0.5인 6cm만큼. 그러면 여기도 직각입니다. 이렇게 직각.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이 중심선에서 이 중간 반에서부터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카라가 됩니다. 식사 하나, 바이어스 하나 뜨셔야 되고요. 여기는 골선입니다. 시접은 밑단 4cm, 여기는 4cm 시접을 두시고요. 나머지는 다 1cm면서 여기에 우리가 소매 길이에서 3cm 더해서 제도를 했고요. 2cm 고무분입니다. 그래서 2cm 고무분에 시접 3, 2에 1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여유는 5cm 시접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도 끝이 납니다. 앞부분 여기 단추분 한번 설명드릴까요? 자, 잘라 보겠습니다. 자, 앞판 자르실 때 이렇게 자를 거예요. 여기 절개돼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서 여기 있는 애들이 붙어요. 저쪽으로. 뒷판 여기에 가서 붙어야 됩니다. 여기에 가서 이렇게 붙어서 여기는 뒷판, 앞판, 뒷판, 앞판 딱 표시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판이 여기가 같은 이렇게 한 장, 이렇게 두 장이죠. 좌우니까. 여기도 붙여서 이렇게 두 장 좌우로 뜨셔야 돼요. 몸판은 따로따로예요. 붙여서 안 뜨셔도 됩니다. 자, 이게 이렇게 되면은 뜨실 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재단하실 때, 자, 여기까지인데 저는 달아서 떴거든요. 달아서 17cm를 떴어요. 17cm를 뜨는데 9.5cm가 기고 6cm, 7.5 이렇게 하면서, 자, 입어서 오른쪽만 설명합니다. 왼쪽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여기에서 그냥 안단 달아서 뜨시면 돼요. 자, 천을 자르실 때 이렇게 해서 넉넉하게 여기 두셔야 돼요. 자, 이렇게 두시고 여기 이 부분 이렇게, 이 부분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접을 거예요. 접고 단추는 숨어야 되니까 이렇게 한 번 더 접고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서 자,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요 부분이 안단 센치랑 같으면 돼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접고 접고 접으신 다음에 목을 커팅을 하셔야 돼요. 자, 이 부분 좀 다르죠, 그죠? 그래서 접고 접고 접은 다음에 목 커팅할 수 있도록 하시고, 자, 이렇게 이렇게 되고 나면 얘네들을 이렇게 딱 제끼신 다음에, 자, 원래는 옷이 이래요, 그죠? 그런데 얘네들을 이렇게 딱 제끼신 다음에 여기에서 요 완성선에서 10cm 사선 하나, 15cm에 사선 하나, 15cm에 또독또독 봉제합니다. 15에 또 하나, 이렇게 봉제부터 먼저 합니다. 봉제를 해놓고 나서 이렇게 제끼시면 여기서는 안 보이고 이쪽 면은 봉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봉제로 여기까지 약까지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단추가 들어갑니다. 단추는 여기에서 2cm 하나 타고 요거의 중간, 얘의 중간, 얘의 중간, 얘의 중간에서 단추 구멍이죠. 그렇게 해서 자, 이런 옷이 됩니다. 요 부분 주의하셔야 돼요. 그죠? 자, 그리고 입어서 왼쪽 편은 그냥 안단이 한 번만 들어가면 끝이에요. 얘네들만 접고 접어서 숨은 단추를 만들어 줍니다. 자, 제도는 여기까지고요. 봉제편 또 따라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